할렐루야. 오늘은 2021년 사순절 네 번째 날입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4절, 5절, 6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의 내용이 되어지죠. 이 십계명은 1계명에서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 곧 사람에 대한 계명입니다. 더욱이 이 십계명의 특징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사람 곧 이웃에 대한 계명의 무게와 가치와 그 중요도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 사랑은 이웃을 향하여 흘러가야 하고 그렇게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삶에서 완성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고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큰 계명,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 앞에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첫째는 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첫째 계명, 곧 하나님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이어서 말씀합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과 이웃에 대한 또 하나의 절대적인 사랑, 곧 자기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같은 무게로, 같은 중요도로, 같은 계명으로 두셨습니다. 물론 그 우선순위에서는 다릅니다. 첫째는 혹은 둘째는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선순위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웃 사랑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두 계명은 절대로 무게와 중요도에 따라서 차이 나거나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똑같이 말씀하셨고 똑같이 강조하셨습니다. 계명의 진정한 의미는 지키는 데 있습니다. 약속은 지켜질 때에 약속이 되어지죠. 오늘 묵상을 돕는 이야기는 공자의 제자 중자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아내가 어느 날 시장을 갑니다. 그리고 아이가 계속해서 떼를 쓰면서 따라가겠노라고 떼를 쓰고 있습니다. 그 아이를 떼어놓기 위해서 이 중자의 부인은 시장에 빨리 다녀올 것이고 돼지고기를 사와서 맛나는 음식을 만들어 주겠다 약속하고 떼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가 시장을 다녀왔지요. 그런데 돼지고기가 없습니다. 이 광경을 본 중자가 그 집의 유일한 동물, 유일한 돼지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우리의 문을 열고 돼지를 몰아내더니 도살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기겁을 한 부인이 막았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그저 아이를 떼어놓으려고 한 이야기일 뿐인데 왜 돼지를 잡으려고 하느냐고. 그때에 정자가 한 말이 이것입니다. 그런 작은 일부터 약속을 안 지키는 부모의 말을 자녀가 어찌 믿겠으며, 부모의 말을 믿지 못하는 자녀가 다른 사람의 말을 또 어찌 믿고 스스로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는가? 그런 자녀로 키울 바엔 돼지 한 마리가 차라리 값이 싼 거요 라고 대답을 했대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언약을 온전히 지키셨습니다. 그 언약의 징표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분의 십자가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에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요, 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과 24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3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계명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무겁습니까? 가볍습니까? 부담이 됩니까? 즐거운 것입니까? 억지입니까? 아니면 기쁨이 되어집니까? 무엇이 가벼움과 무거움, 즐거움과 부담, 혹은 기쁨과 억지를 구분하는 것이 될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만큼 가벼운 것이 없습니다. 그분의 말씀만큼 기쁜 것이 없습니다. 그분의 말씀만큼 기대되어지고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 안에 거하면 그 말씀은 꿀송이보다 더 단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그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가볍되 솜털보다 깃털보다 더 가벼운 것, 더 즐거운 것, 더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사랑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 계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어지고 즐거움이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주의 계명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에게도 꿀송이보다 더 다는 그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모든 삶에서 신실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언약하고 약속한 것을 지키지 못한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